안녕하세요. 분식왕입니다. 자, 오늘은 치즈를 넣어서, 모짜렐라 치즈를 넣어서, 자, 계란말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준비물 간단합니다. 자, 생계란 여섯 개, 아, 다섯 개 준비했고요. 다음에, 어, 계란 반죽을 칠 거잖아요. 자, 양념이 좀 들어갑니다. 자, 다시다. 자, 설탕. 다음에 맛소금. 자, 후추, 통깨. 자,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어요. 자, 이어서 시작을 해볼까요? 자, 먼저 계란을 깨야 됩니다. 자, 다섯 개 한번 깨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마지막 다섯. 자, 이렇게 해서 준비한 다음에, 자, 휘핑을 한번 쳐볼게요. 자, 계란을 깼으니까 휘핑을 쳐야 되겠죠? 다이소 가니까 이런 거 팔아요. 자, 휘핑기. 이거 없으시면 그냥 숟가락이나 포크로 하셔도 됩니다. 원을 그리듯이 쳐주는 거예요. 자, 거품이 일어나게 해야 저 계란 반죽이 부드러워지고 잘 붙여지겠죠. 원을 그리듯이 쳐준다는 느낌으로, 자, 계속 쳐주세요. 자, 계란말이나 계란찜 부드러울 때 할 때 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, 이 안에 있는 알끈을 제거하기 위해서 보통 체에다 받쳐주기위해서 체에다 걸러서 알끈을 제거하기도 해요. 근데 오늘은 체에 받치지 않고 생략하고 그냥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럴 알끈을 제거하지 않을 때는 좀 오래 쳐주세요. 그럼 알끈이 풀립니다. 자, 오늘 계란말이 할 거예요. 계속 쳐줍니다. 자, 거품 나게 잘 쳐졌어요. 자, 계란물이 준비되면 이제 양념을 해야 되겠죠? 자, 통깨 먼저 넣을게요. 통깨, 어, 통깨를 기호에 따라서 전 좀 좋아하기 때문에 일 티스푼 넣을게요. 자, 통깨 일 티스푼. 다음에 설탕, 백설탕 상관없습니다. 저도 일 티스푼.
설탕이 들어가면요, 약간 고소하면서 부드러운 맛이 나요. 자, 맛소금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설탕을 같이 넣어주게 되면 단짠 느낌이 나겠죠. 자, 궁합을 맞춰주기 위해서 넣어주는 거예요. 자, 맛소금은 좀 적게 들어갑니다. 자, 맛소금은 미원에다가 어, 가는 소금이 섞여져 있는 걸 맛소금이라고 해요. 자, 어느 정도 넣을 거냐면요. 자, 설탕 일 티스푼 넣었죠? 자, 맛소금은 이분의 일 티스푼 들어갑니다. 자, 이분의 일 티스푼. 다음에 마법의 가루 다시다. 맛소금하고 동일한 양 넣으세요. 이분의 일 티스푼. 다음에 마지막으로 후추. 약간 적당히. 자, 이렇게 들어갔어요. 자, 양념을 한 다음에 또 쳐주세요. 설탕, 맛소금, 통깨, 후추. 자, 잘 섞이게끔, 덩어리지지 않게끔 잘 섞어주세요. 자, 섞은 다음에 간을 살짝 찍어서 보세요. 살짝 짭짤해야 돼요. 자, 기호에 따라서. 예, 잘 됐어요. 자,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기름 두르고, 자, 본격적으로 계란지단 붙여보겠습니다. 자, 계란물에다가 후추, 다시다, 맛소금, 후추, 설탕, 통깨 넣어서, 자, 양념을 풀었죠. 계란 다섯 개 들어갔어요. 자, 그리고 식감과 풍미를 더해주기 위해서 냉동고에 얼려두었던 당근차, 당근 다진 거, 대파 탕파 썬 거, 양파 찹, 양파 다진 거, 자, 당근, 대파, 양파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주면 풍미도 좋아지고 색깔도 예뻐지고 계란말이를 씹었을 때 좀 더 색감이, 색감도 이쁘고 식감이 좋아지겠죠. 잘 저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냉동해서 보관하시면요, 야채도 굉장히 아낄 수 있고 그때그때 썰지 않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놓으면은 저절로 다 녹습니다. 자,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본격적으로 계란말이를 이제 부칠 건데요. 자, 오늘 치즈 계란말이에요. 자, 모짜렐라 치즈를 어, 해동하지 않고 그 언 상태에서 넣어서 계란말이를 먹을, 먹었을 때 쫙쫙 늘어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이제 다 준비됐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프라이팬 준비해서 계란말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프라이팬 준비됐어요. 자, 계란 물 다섯 개 양념한 거에다가 자, 모짜렐라 치즈를 준비했어요. 자, 이거는 해동하지 않고 그냥 언 상태로 넣으시면 돼요. 그 안에서 계란말이를 이렇게 말 거기 때문에 그 안에서 다 치즈가 저절로 녹을 거예요. 자, 프라이팬에다가 불 켜고요. 자, 식용유, 자, 둘러줍니다. 식용유를, 자, 이렇게 좀 넉넉하게, 자, 둘러주고요. 자, 이게 가열되기를 기다려야 되겠죠? 자, 이렇게 불이 약하니까, 자, 돌려주면서 프라이팬이 뜨거워서 이 계란물을 부었을 때 칙 하는 소리가 나야 돼요. 자, 계란물을 부어서 돌려주면서 땡기면서 또 계란물을 부어주면서 두툼하게 계속 말아줄 거예요. 자, 잘 이해 안 되시면 자, 진짜 보여드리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가열됐죠? 자, 부어주세요. 자, 이때 계란물을 다 붓지 않는다. 자, 반 정도만 부었어요. 자, 이렇게 돌려주세요. 자, 돌려서 전체적으로 익게끔. 자, 오므라이스 버전인데 큰 후라이팬을 쓴 거죠. 자, 한 반 정도 익었을 때, 자, 불을 살짝 중불로 줄이고요. 자, 요때 치즈를 뿌려줍니다. 자, 뿌리세요. 자, 뿌렸죠? 자, 마는 거 잘 보세요. 자, 맙니다. 이렇게 해서 꾹꾹꾹꾹 여기를 눌러요. 다음에 뒤집기를 가지고 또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눌러요. 자, 땡겨요. 자, 여기에다가 최대한 땡기고 나서 계란물을 또 살짝 부어주는 거예요. 자, 불 살짝 더 키운 다음에 또 이렇게 돌려주세요. 자, 어떤 포인트인지 잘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여기다가 또 치즈를 또 뿌려주세요. 자, 이게 언 치즈를 넣어도요, 이게 익으면서 다 녹을 거예요. 자, 꾸덕꾸덕, 자, 굳을 때까지. 자, 요때 이제 돌리면 되겠죠? 들어서, 자, 살짝 살짝 당기면서 당기면서, 자, 당겨지죠? 요때 눌러서 각을 좀 잡아주는 거예요. 쭉 돌려요. 꾹꾹꾹꾹 눌러요. 자, 또 당겨요. 자, 요때 이제 또 계란물을 부어주세요. 자, 자, 어렵지 않아요. 자, 요때 또 치즈를 또 뿌려주세요. 솔솔솔 이제 다 넣어볼게요. 자, 요때 또 꾸덕꾸덕해지죠. 자, 치즈 녹죠. 요때 또 돌려줘요. 자, 또 당겨줍니다. 자, 꾸덕꾸덕 구르죠. 불 조절해주세요. 타지 않게. 자, 당겨주세요. 자, 남아있는 계란물 마저 부어서 자, 돌려주세요. 자, 또 돌려요. 자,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지금 계란 우리 몇 개 넣었냐면요, 다섯 개 넣었어요. 자, 당겨주죠. 자, 남아있는 계란물 가지고 이제 마무리 들어갈 거예요. 모양 생각해서 잘 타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. 자, 치즈 녹고 있죠? 자, 뒤집어요. 자, 아까 우리 살짝 탄 거, 자, 커버되고 있죠? 자, 당겨줘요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자, 불 조절 약하게 타지 않게. 자, 그리고 자, 각을 만들어줘야 되죠? 자, 각을 만들어주세요. 자, 뒤집어요. 자, 타지 않게. 자, 각을 만들어줘요. 자, 그러면 아까 치즈가 이 안에서 약한 불에 놓으면서 다 익을 거예요. 자, 노릇하게 잘 됐죠? 자, 이제 완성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걸 식힐 거예요. 바로 썰면 계란이 이쁘게 안 나오거든요. 살짝 불 끄고, 자, 이 나머지 열 가지고도 충분히 익어요. 자, 어때요? 비주얼. 노릇하니 잘 됐죠? 자, 두께 한번 볼까요? 자, 두께 지금 엄지손가락만하게 됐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앞뒷면 잘 볼까요? 잘 됐어요.
자, 이렇게 해서 식은 다음에 도마에 넣고 썰면 됩니다. 자, 한 오 분 정도 식혔어요. 접시에 담아봐야 되겠죠? 자, 담아볼게요. 자, 먼저 썰어야 되겠죠? 자, 적당한 크기로 써시면 돼요. 치즈가 자, 안에 잘 녹았어요. 단면 한번 보세요. 잘 익었죠? 자, 계속 썰어 볼게요. 먹기 좋게. 자, 한 입 크기로 자, 썰어 주시면 돼요. 자, 모양이 깨지지 않게 유의하면서 땡기면서. 자, 안에 치즈가 모짜렐라 치즈를 넣었잖아요. 치즈가 쭉쭉 잘 늘어났으면 좋겠어요. 자, 썰었어요. 자, 접시에 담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. 자, 담아 볼게요. 자, 단면이 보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치즈. 자, 늘어나는 거 보이실 거예요. 자, 볼까요? 자, 안에 치즈 촉촉한 거 보이죠? 자, 살짝 눌러볼까요? 그죠? 치즈 나오죠? 자, 모짜렐라 치즈를 넣은 계란말이입니다. 단면도 볼까요? 자, 눌러볼까요? 자, 모짜렐라 치즈. 자, 접시에 놔볼게요. 이렇게. 이렇게 놔주시면 되겠죠? 자, 단면이 보이게. 자, 이렇게 놓고, 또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놓고. 자, 이렇게만 놔도 이쁠 것 같아요. 자, 치즈 계란말이, 모짜렐라 치즈 계란말이, 왕 계란말이. 자, 완성됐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분식왕이었고요. 자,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